원대한 꿈에 이어 다이어트를 얘기하려면 조금 쑥스럽긴 하지만 <laughs> 네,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잘해서 그 이제 효과를 좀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. ABO 김준희입니다. 네, 저는 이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암웨이를 막 시작하려고 할 때 이 책을 만났어요. 그래서 이제 스폰서님한테 우리 이 책으로 독서 모임을 한번 해봐요 해가지고 이 책으로 같이 읽으면서 다이어트를 했는데, 제일 중요한 거는 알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은 많은데 책을 읽고 하시는 분은 많지 않더라고요. 이 식단표만 가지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실패해요, 실패. 대다수 보면은 딱 그때만 하고서는 그 유지가 안 되고 다시 원상복귀 되고 하더라고요. 우리가 교육의 힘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 내 머릿속에 이게 왜 필요한지가 각인이 돼야 또 그걸 잘 맞춰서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사실은 3번 했어요. 3번. 목표했던 바가 있었어가지고 1차는 처음 이제 추석 지나고 추석 끝나자마자 시작을 해서 이때 한 4, 5kg 빠졌었던 것 같아요. 4, 5kg 빠졌었고, 그리고 한 번 더 제가 2024년 목표가 앞자리 바꾸기였는데 앞자리가 아슬아슬하게 안 바뀌어 있었어가지고 바꿨나? <laughs> 그 있잖아요. 바꿨다 안 바꿨다 왔다 갔다 하는 수준. 그래서 다시 한 번 했었어요. 다시 한 번 해서 완벽하게 바꿔서 행복한 연말을 보냈다가 이제 이사를 하고 나서 이제 부엌이 낯서니까 친숙해지는 동안에는 많은 것들을 사 먹고 라면도 먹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내 입이 터졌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. 뭐가 안 되겠냐면은 그래도 살이 확 많이 찌진 않았어요. 몸무게를 재보니까. 왜냐하면 이 스위치온 다이어트가 익숙해져가지고 그런 먹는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거든요. 그래서 다시 다이어트를 했습니다. 6월에. 그래서 지금 아직 하는 중이에요. 하는 중이고 조금 되게 어저께 이걸 쓰다가 좌절했던 게 전 제가 토요일 날 끝나는 줄 알고 집에 먹을 거 잔뜩 사다 놨거든요. 근데 날짜 세보니까 일요일까지더라고요. 하루 더 해야 돼요. 그래서 지금 3차 하는 중입니다. 그 효과는 오늘 효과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제 인바디 점수가 저렇게 달라졌어요. 68점에서 73점으로 올랐는데 이건 다이어트를 하기 완전 처음 직전에 했던 거 한 번 하고 나서 그 중간을 제가 안 했더라고요. 2차 했던 게 없어요. 그리고 6월 5일 다이어트 저기 한 4일차, 3차 다이어트 한 4일차에 가서 했었었는데도 저만큼의 점수가 달라졌고 지금은 저거보다 조금 더 빠졌던 것 같아요, 몸무게가. 스위치온 다이어트는 요거죠, 요거. 요 식단대로 하면 되는데 좋았던 건 이것 때문에 했어요. 양껏 먹는다. 양껏 먹는다. 저 진짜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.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. 제가 유일하게 안 먹는 건 선지 안 먹어요. 나도 못 먹는 게 있고 싶어가지고. 뭐 못 먹어? 그러면 나도 선지 못, 미꾸라지랑 선지 못 먹게 하고 싶어서 그거는 안 먹는데 사실 먹으면 되게 잘 먹을 것 같긴 합니다. 그래서 양껏 먹을 수 있어가지고 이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고요. 이런 것들 안에서 먹으면 됐었어요. 그래서 이 식단표를 먹을 수 있는 식재료가 굉장히 많아요.
그래서 충분히 행복하게 많이, 저는 이 스위치온 다이어트 하면서 효소를 쟁여두고 다이어트를 했거든요. 너무 배불러가지고 배 터지게 먹어가지고 <laughs> 늘 효소도 같이 먹으면서 했었어가지고 그런데도 살이 빠진다라는 거. 그래서 그 식단으로 이런 것들을 만들어 먹었습니다. 이런 것들을. 그래 보이죠? <laughs> 그런 것도 있긴 하더라고요. 내가 먹을 것들을 잘 만들어 먹는 거에 대한 뭐 나를 좀 챙기는 느낌? 그런 것도 있었고.
아니, 저 밥을 저만큼 먹으면서 닭가슴살을 또 저렇게 먹은 거예요?
그럼요. 사실 이거 여기 이런 한 그릇 접시는 그냥 하나만 찍은 거예요. 그 뒤에 또 뭐 많아요. <laughs> 이거만 먹으면 저 다이어트 안 해요. 이거 먹고 리필도 해서 먹고 왜 양껏 먹으랬잖아 의사가. 아니면 따져야지. 딱 그 말만. 근데 제가 그거를 못 지켰어요. 염분은 주의하라 그랬는데 금기식품 중에 그것까지 하면 너무 사람이 말라가겠더라고요. 이렇게 삶이 말라가겠어가지고 염분까지 제가 지켰으면은 정말 아까 그 아미리더님 드림보드에 있는 그런 몸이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렇게 식단을 잘 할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사실은 퀸이 되게 커요. 이 구운 것들 있죠. 고기. 고기 굽기 너무 힘들잖아요. 다이어트 한다고 고기까지 구워봐야 너무 힘들잖아요. 근데 운동을 하고 운동을 딱 끝내고 나와서 고기를 그냥 퀸에 넣어놔요. 그리고 씻고 나서 싹 정리하고 딱 꺼내면은 다 익어져 있어요. 이거 너무 편하잖아요. 왜 안 돼요? 돼요. 우리 집. <laughs> 돼. 돼, 돼, 돼. 빨리 저기 누구세요? 빨리 알려주세요. <laughs> 그러니까 너무 편하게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맛있게 잘 먹었었어요. 이렇게 먹으니까 이것만 먹은 건 아니고 식단은 물론 이것만 먹는다고 해서 이것만 먹으면 무슨 소리 들어요? 코끼리, 코끼리. 코끼리도 양껏 먹잖아요. 코끼리가 하지 않는 게 있죠. 단백질 쉐이크를 섭취한다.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런 영양제들을 같이 먹는다. 식단은 내 몸에 흡수되는 것들을 조절해가지고 이제 살이 안 찌게 하는 방법이긴 한데 이거는 다이어트를 할 수 있게 만드는 동력이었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먹는 게 달라지니까 힘이 없긴 하잖아요. 근데 영양제들로 그 힘으로 버티는 거예요. 나를 보조해 줄 수 있는 것들. 그래서 열심히 단백질 쉐이크와 영양제도 이렇게 나오면서 들고 나오고 오늘 늦게 들어간다 그러면 하나 더 챙겨 나오고 하면서 먹었습니다. 왜? 난 다이어트를 해야 하기 때문에. 해야 하기 때문에. 그리고 운동도 열심히 했어요. 저희 집에는 이게 있어가지고 제가 저의 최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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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품입니다. 그래서 매일매일 저 보라색은 15kg 이상 타게 나오는 거 아시죠? 모르는 사람 눈 동그래졌어. 15kg 이상 <laughs> 보라색이 나옵니다. 그래서 매일매일 열심히 타면서
나온 사람만 타고
인터벌을 해요. 지금 인터벌이 이제 시간 안 맞춰주고 아무 때나 들어갈 수 있어서 너무 좋잖아요. 그죠? 안 기다리고 있어서. 저는 이거를 어떻게 탔었냐면은 인터벌 15분 하고 그 다음 원래 인터벌까지 시간이 한 15분 비었었어요. 그 10분을 서서 탔었어요. 서서 타고 다시 들어가서 15분 타고 서서 타고, 이제 그게 익숙해져서 시간을 내 맘대로 설정하는 지금도 그렇게 했는데, 이 서서 타니까 팔뚝살이 엄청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. 내가 왜 팔뚝살이 빠지지 너무 의아해가지고, 왜 나는 팔을 안 쓰는데. 근데 보니까요, 저 스피치 저거 잡고 해보세요. 서서 타면은 몸이 15분, 20, 내가 10분씩 두 번 하니까 20분을 한 매일 20분을 이렇게 이걸 하는 거야. 몸이 흔들려서 이렇게 잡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가 팔뚝살이 진짜 많이 빠졌어요. 그래서 달리기도 되게 좋아하는데 저거를 서서 타고 느꼈던 건 달리기 할 때 근육을 거의 비슷하게 써요. 또 몸통 자전거 앉아서 백날 타면 몸통 잘 안 빠져요. 인터벌 하면 빠져요. 몸을 기울여서 이렇게 막 하다 보니까 여기랑 여기랑 움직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 자전거까지 열심히 타면서 다이어트 했습니다. 그래서 인바디 점수도 달라졌고 체지방량이, 체중을 조금 아직 부끄러워서 지었어요. 체지방량이 이렇게 지금 더 빠졌겠죠? 시작 저기 한 4일차였으니까 지금 3주차니까 조금 더 빠졌을 것 같아요. 16.5까지 빠졌습니다. 제가 처음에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 인바디를 찍었을 때 이 얘기를 들었어요. 8.4kg를 빼라는 거예요, 저한테. 그래서 그래, 어차피 다이어트 하려고 했었는데 빼야겠다 했는데 지금은요, 찌우래요. 1.2kg를 찌우라고 합니다. 근데 지방은 아직도 빼래요. 그러니까 근육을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근육. 근육 운동도 또 해야기는 해야 되는데 쉽지는 않긴 하지만 아무튼 그래서 체중도 이렇게 오히려 찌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저는 기분 좋게 살이 빠졌습니다. 요거. 그래서 할 게 그리 많지는 않은데, 그래서 전체 내용이 보면은 오늘 제가 했었던 게 체지방량이 7.3kg 빠졌어요. 골격근량은 수분이라 이렇게 빠지면 빠지긴 하거든요. 그래서 1.4kg가 빠졌지만은 7.3kg의 체지방량이 빠졌을 때 골격근량이 1.4kg를 빠졌다라는 거는 다들 깜짝 놀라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의 목표한 바를 이뤘다라는 거. 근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했었었느냐? 이제 그게 궁금하시잖아요. 저는 딱 이거였었어요. 식단 하라는 대로, 그리고 내가 다이어트를 유지할 수 있게끔 나한테 활력을 주는 영양제와 단백질을 먹었었고요. 그 다음에 땀을 빼야 하니까 운동. 제가 며칠 전에 기사를 봤는데 지방은요, 우리가 땀으로 빠지지 않는데요. 이렇게 운동 열심히 난 땀 많이 냈어. 땀은 수분이고 지방 어디로 빠지는지 아세요? 아니요. 호흡.
보셨어요, 기사? 호흡으로 빠진대요. 그래서 숨을 확, 확, 확 이렇게 하면서 운동을 해야 이게 지방이 연소되면서 나가는 거지. 네. 그래서 인터벌을 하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운동하고 요 세 가지를, 요 사진을 딱 띄워놓고 제가 어제 보면서 아, 그래. 육아만 장비빨이 아니라 다이어트도 장비빨이다. 이게 내가 퀸이 없었으면 나 저 이렇게 맛있게 못 먹었어요. 맨날 풀떼기 먹으면서 슬펐을 것 같아요. 고기는 귀찮아서 못 구워. 귀찮은 건 더 못하니까. 육아만 장비빨이 아니라 뭐든지 장비빨이 되어야 내가 좀 더 편하게, 어려운 건 하기 싫잖아요. 하기 싫은 걸 어렵게 하려면 얼마나 하기 싫겠어요. 근데 하기 싫은 것도 내가 좀 편하게 그리고 활력 있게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거는 어떤 도구를 선택했느냐 였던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하면 될까요? <laughs>